이천이십육 년 새해 기도. 부처님, 소원을 들어주소서. 이천이십육 년 새해의 첫 태양이 당신의 마음을 따스하게 비춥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지난해의 무거운 짐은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. 텅 비어진 그 자리에 당신이 그토록 바랐던 간절한 소망의 씨앗을 심어봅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당신이 묵묵히 걸어온 선한 발자국들이 찬란한 기적으로 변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. 나의 이 간절한 마음이 온 우주에 다 가는 길마다 복된 인연이 가득하게 하소서. 당신의 진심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귀합니다. 당신이 꿈꾸는 모든 일들이 순리대로 그리고 기적처럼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. 당신은 이미 그 결실을 누릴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올 한 해 당신의 모든 소원이 꽃처럼 피어나길. 옴마니 반메훔.